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원룸 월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호역세권에 있는 월세로서 원룸입니다. 1층입니다. 월세 금액은 30만원입니다. 정보를 보겠습니다. 보증금이 300만원이고 월세가 30만원입니다. 원룸이고 화장실 별도 있습니다. 남향이고 천호역세권입니다. 옵션으로는 가스레인지와 에어컨이 있습니다. 강동구 성내동에 있는 원룸입니다. 해당 층 1층의 면적은 92.66제곱미터입니다. 임대되는 면적은 19.83제곱미터입니다. 빠른 입주가 가능합니다. 권리상으로 근저당 등은 선순위를 확인한 후에 계약을 체결하게 되고 등기상 물론 계약 작성 시에 확인을 하게 되겠습니다. 현재 국세와 지방세는 완납된 상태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물 정보입니다. 천호역세권 원룸입니다. 임대되는 면적은 19.83제곱미터입니다. 약 6평 정도 됩니다. 단독주택입니다. 준공은 87년도 준공이 됐습니다. 지하층부터 3층까지 있는 건물로서 건물 내 주차는 2대가 되고 있습니다. 토지정보입니다. 천호역 월세 30만원 1층 원룸의 대지는 총 면적이 198제곱미터입니다. 국토이용 법률로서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서 과밀억제권역입니다. 도로 접하고 있고 공시지가는 495만 8천원입니다. 주거환경을 보겠습니다. 고속도로는 경부, 중부, 수도권 제1순환 올림픽대로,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지하철은 8호선, 5호선, 9호선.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하남의 스타필드. 공원은 올림픽공원, 한강시민공원, 길동생태공원. 학교는 한체대를 위시하여 동북둔촌, 배재, 한영 등이 가까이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도 가까이 있습니다.
2022년도 10월 25일 현재 월세가 선호 현상이 있습니다. 이유로는 부동산 경기가 침체되고 있고 금리가 계속 올라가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부동산 심리적으로 월세를 선호하는 현상입니다. 월세인 경우는 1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 좋은 월세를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강남 생활문화권 강동구를 선택을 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